스몰푸딩입니다. 오늘은 캐릭터로 나왔는데요. 캐릭터로 나온 이유가 있죠. 두둥. 바로 저번에 이어서 두둥두둥 저번에 이어서 2부. 제 캐릭터잖아요, 이게. 캐릭터가 소개를 해줄 거예요. 캐릭터야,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번엔 제 캐릭터의 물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근데 제가 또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서 멀리까지 못 가니까 한번 한 개씩 가져왔다가 소개를 하고 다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일단 오늘은 부엌만 소개를 하겠습니다. 빨리빨리. 자, 여기는 가스레인지인데요. 보글보글 소리가 났죠? 그리고 여기는 딱 튀기는 느낌이고요. 여기는 오븐 같은 게 있어요. 신기하죠? 이것도 물은 안 나오는데 물 소리가 나요. 보실래요? 그렇죠? 이거는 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구름 났는데 여기는 <laughs> 디테일한 커튼과 창문이 있고요. 여기 신기하죠? 얘는 어때요? 배경 좋죠? 그러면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있는데.